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종이를 볼 것, 색종이로 오늘 만들 것은 팝잇 색종이고, 그거는 먼저 제 색종이 3장이 필요하죠. 하지만 업그레이드를 해줄 겁니다. 반을 접고 반을 접어요. 전체로 이렇게 접고 앞으로 이렇게 접고 위도 똑같이 이렇게 한번 접고 얘를 이렇게 접고 접은 다음에 이 접은 거에다가 밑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하지만 여기서 얘를 이렇게 빼서 이 모습으로 나오게 해주세요. 이제 얘를 밖으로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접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나오도록 접었으면 이제 왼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서 이제 얘도 똑같이 한 번 더 이렇게 열어서 열고 얘는 안쪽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얘는 밖으로 이렇게 한번 접고 그냥 이채로 나오는 것인데 얘 모양대로 나오도록 똑같이 이렇게 또 안쪽에 접어서 이렇게 인장에다가 그대로 그러다가 이렇게 밖으로 접어서 짠! 그렇게 무슨 완성입니다. 그 박스 접기 했을 때처럼 그 기분이 드는 것입니다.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접고 얘는 접은 것도 이렇게 접고 앞으로 한번 접고 그리고 왼쪽으로 똑같이 가운데다 맞춰서 접고 열고 가운데 맞추고 접고 위로 올리고 위로 엽니다. 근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열어서 밖으로 내보냈다가 다시 앞으로 해서 꾹꾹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똑같이 이렇게 위로 올리는데 얘는 똑같이 이렇게 안쪽에다가 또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꾹꾹 넣어주시면 이렇게 얘도 똑같이 이렇게 접고 반을 접고 똑같이 이렇게 접고 이제 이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합체하는 거죠. 그리고 일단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 보라색으로 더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 반 접고 반으로 여기 접고 위로 올리고 이렇게 또 똑같이 이렇게 한번 접고 여기다가 똑같이 이렇게 반 접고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얘도 올리고 위로 올리고 내려서 꾹꾹 이렇게 접고 또 위로 올려 접은 거에서 또 얘를 안쪽으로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이렇게 넣은 거에다가 이렇게 접고 돌아온 거에다가 얘는 또 이렇게 뒤집어요. 이 모양에다가 이제 앞으로 한번 이렇게 접고 앞으로 이렇게 한번 접고 또 똑같이 하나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박스를 만들려면 저는 이 안쪽에 있죠. 이렇게 또 있고 또 여기서 여기 안쪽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 집어넣고 왼쪽은 이게 여기 안쪽에 들어가도록 얘를 거꾸로 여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또 이렇게 세모나게 꽂아주세요. 됐으면 거꾸로 뒤집어서 이 안에다가 얘를 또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고 이렇게 왼쪽도 똑같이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하고 꾹 누른 거에다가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꾹꾹 왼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삼각형 업그레이드 모드. 그래서 반으로 꾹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으로 나와서 탄, 이렇게 탄, 이런 종이접기. 그럼 안녕. 다음은 12장을 합체하는 방법으로 오겠습니다. 안녕.